안녕하세요. 예, 현희입니다. 잘 지내시죠? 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. 지금 7시 30분 밖에 안 됐는데 아직 해가 별로 안 떴어요. 지금 해가 많이 짧아졌네요, 벌써. 그리고 지금 꽤 쌀쌀해요. 지금 제가 그래서 잠바까지 이렇게 걸쳐 입고 긴 바지 입고 이러고 있는데, 오스틴에 와서 제가 이 잠바를 꺼내 입을 날이 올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. 이제 7월 달에는 정말 그렇게 타는 듯이 덥던데 결국 이런 날도 오긴 오네요. 주말이니까 또 할 일들이 많아요. 이제 아침에 커피 한잔 하고 잠 좀 깨고 그리고 가서 일도 좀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잊어먹을 뻔했는데 영상 다 보시고 가시기 전에 여기 요거 좀 한 번씩 눌러주고 가세요. 요거 구독 버튼 요거 <laughs> 도와주십시오. <laughs> 지난주에 이제 뼈대는 다 만들어 놨고 이제 구멍을 뚫어서 핀을 꼽아 가지고 이제 선반을 얹는 방식으로 지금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4개의 핀을 뚫고 가운데다가 일단 오늘은 하나만 얹을 거예요. 자, 이제 요거 중간에 가림막 넣었고 이제 일단은 가운데 하나만 대줬어요. 일단 이렇게 대놓고 구멍은 두 개 아래로 두 개씩 더 뚫어서 이제 하나를 더 만들어서 이렇게 3단을 만들 수도 있게끔 만들어 놨거든요. 일단 좀 써보고 뭐 더 필요하면 요거 이제 가림막만 하나씩 더 자르면 되니까 이제 그럼 그때 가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남은 건 이제 상판 올리는 거랑 여기 페이스 되는 거, 그죠? 깔끔하게 되는 거, 저 위에 거 했던 것처럼 이제 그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하실 때 이런 거 귀마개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꼭 하세요. 이거. 제가 지난 집에 임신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귀마개를 한 번도 안 하고 했거든요. 지금 요즘 귀에서 이렇게 좀 삐 울리는 이명 현상이 좀 있어요. 귀마개는 꼭. 네, 지금 이제 프레임용 나무를 이제 세로로 켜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제 원래 2x1짜리를 사왔어야 되는데 그날 홈디포에 2x1이 안 팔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4x1밖에 안 팔아서 어쩔 수 없이 그거를 사왔고, 그걸 사오는 바람에 이제 반으로 펴서 잘라야 되죠. 이제 그 톱으로 자른 단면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거칠어요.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요거 샌딩기로 살짝 갈아서 이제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일을 두 번 하고 있는 거죠. 어쩔 수 없이. 목재에 자를 곳을 표시를 할 때는 저렇게 딱 대고 긋는 방식이 제일 좋습니다. 설치할 곳의 길이를 재서 목재에 표시하는 동안에 희한하게 그 숫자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. 정말 신기하죠? 요거는 이제 톱을 이제 왜 편하게 올려놓고 작업을 할 수 있게도 해주지만 요 extender arm을 이용을 해가지고 똑같은 길이로 이제 여러 개를 잘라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. 이제 그럴 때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편한 건데, 지금 요렇게 딱 맞춰놓고 요렇게 탁 대고 그냥 자르면은 이만큼 잘리겠죠. 그 다음에 또 다른 목재를 가지고 와서 또 대고 탁 대면은 또 똑같은 길이로 잘리는 거예요. 이제 그런 용도로 쓸 때는 굉장히 편합니다, 이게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전문적인 목수도 아니고 전문적으로 이걸 교육을 받은 적도 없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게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세팅을 다 해놓고 완전히 자를 준비가 됐을 때 그때 전기를 연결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지금도 전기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계속 지금 이건 세팅들을 했고요. 이제 연결을 할 거예요. 이제 다 세팅을 했으니까. 자, 이제 정확하게 딱 맞죠, 이러면은. 상판 길이는 길이가 8피트예요. 지금 저희 집 공간은 이제 6피트니까 저 나머지 공간을 자르는 작업이에요. 자, 이제 face frame을 붙여야죠. 이제 길이가 6피트 정도 되니까 이게 혼자서는 할 수가 없어요. 누가 옆에서 잡아주면 좋은데, 저 예전에는 이제 와이프 보고 좀 잡아달라 그러고 그러긴 했는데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클램프를 사용을 해서 찝어서 쓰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그냥 혼자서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쪽에 긴 거를 먼저 잘라서 고정을 하고 45도로 자른 단면을 이제 맞춰서 옆면 거를 붙여야죠. 뒷면은 이제 벽에 붙을 거니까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본드 칠을 하고 그 다음에 45도짜리 이 부분은 이제 CA glue 사용해서 붙여줘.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었죠, 그죠? 이제 Activator 뿌리고 반대쪽에 본드 붙이고 딱 붙이면은 이거 굉장히 세게 잘 붙어요. 이거 한 3초 정도만 이렇게 딱 대고 있으면요, 딱 붙어요, 이거. 자, 이제 앞쪽 face frame은 이제 클램프로 다 물어주고 중간중간 못도 다 박아줬습니다. 이거 세 개를 face frame을 다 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렸네. 그래서 괜히 한 번 더 키고 다 한 번 더 박았어요. 에이.
저 두 개 일단 달았고요. 저게 뭐냐면은 이게 아까 저기다가 설치를 해보니까 수평이 안 맞아요. 그래서 바를 달아서 얘가 이제 나사를 돌려서 이렇게 올려주는 leveling 맞출 때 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안 달고 그냥 하려 그랬는데 뭐 집안에 쓰는 가구도 아니고 뭐 수평이 꼭 맞아야 되는 것도 아니긴 한데 그래도 보기 싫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사놓은 거니까 달아주려고 합니다. 이쪽이 낮고 이쪽이 높으니까 여기다가 맞춰서 저 두 개를 가지고 올려주고, 그럼 가운데도 뜰 것 같으니까 가운데는 하나만 넣어주려고 해요. 그냥 두 개 다 할 필요 없을 것 같고, 생기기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달아놓고 얘를 돌리면은, 그죠? 올라가는 거죠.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죠. 다시 돌리면은 내려가고, 뭐 그런 간단한 형태예요, 그냥. 일단 뭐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여기 선들이 있잖아요. 이제 요걸 조금 이제 그 플라스틱 우드 예전에 TV 달 때 잠깐 썼었죠. 이제 그거 가지고 좀 메꿔주고 샌딩을 쫙 해서 여기 좀 더 이렇게 딱 매끈매끈하게 그렇게 만들고, 칠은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그냥 쓰죠 뭐. 귀찮아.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게 뭐 가구용 나무도 아니고 그냥 합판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조금 퀄리티 있는 샌딩이 잘 된 합판을 사긴 했지만 좀 거칠어요. 소리도 좀 들리시죠? 제가 이렇게 하면은 좀 거칠고, 그리고 요 나무랑 요 이제 끝에 나무랑 요 사이에 보이는 요런 갭들, 그죠? 요런 것도 좀 완전히 좀 메꿔주고 그런 작업을 좀 진행을 할 거예요. 좀 매끈하게 좀 만들게요. 네, 이제 일단 작업이 다 끝났으니까 다시 원위치 시키고 이제 상판을 결합을 할 거예요. 이제 거의 작업이 다 끝났죠, 이제. 자, 상판 가지고 온 거 이제 딱 올려주고 좌우 여백을 딱 맞춰서 중심을 잡아야죠. 이제 왼쪽 측정하고 오른쪽 측정하고.
자, 일단 상판 얹었는데 이게 그냥 놔둬도 될까 했는데 약간 좀 들그럭거리잖아요, 이렇게. 그죠? 그래서 어제 포켓홀 뚫어 놓은 거 거기다가 이제 스크류로 고정만 시켜주면은 뭐 튼튼하게 잘 될 것 같아요. 지난번에 뚫어놓은 포켓홀에 이제 나사를 박긴 했는데 두 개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위에 상판 연결 부분 브릿지 거기에도 지금 스크류를 계속 여러 개를 좀 박아줬어요, 그냥. 그리고 이제 수평 맞추느라고 이제 밑에 저 발 돌리고 있는 방면이죠. 저게 leveler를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네, 작업 잘 끝났습니다. 이제 뭐 생각했던 것대로 잘 나와줬고 조금 아쉽긴 한데 저도 이런 거 처음 해보는 거라 가지고 뭐 이 정도면 잘 만들었다고 생각은 해요. 뭐 <laughs> 제가 프로는 아니잖아요. 자, 아무튼 깔끔하게 잘 나와줬고 뭐 와이프가 깨끗하게 잘 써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저도 뭐 물건 놓기도 편한 것 같고 이제 이 정도면 뭐 이제 큼지막하네. 좋네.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식료품 저장 창고는 이제 끝이 난 것 같습니다. 이제 아래쪽 선반, 위쪽 선반. 자, 이제 빨리 들어가서 샤워하고 좀 쉴게요. 이제 일해라 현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오스틴에서 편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칠해놓으니 매끈하게 좋네.